꼬리 왕 세웠어 지금. 어, 똥껴 는데요 껴있는데요? <laughs> 두식이는 미렁을 <밀엄을 웃음> 특이하게 먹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짐승처럼 먹어야 돼? 두식이, 두식이 얼굴 보고 싶어. 두식이 없어야지. 거예요? <laughs> 두시기는 잠도 <점도 웃음> 특이하게잡니다 냄새가 날 건데, 뭐 언제 나올 건데, 여기 m e 여기 있다고. 여기, 여기 안 먹고 u r come there? y 하는 거지. o g i 말 o g 미름을 줍니다. 과도한 장난은 건강에 해롭습니다. 배부르니까 잡니다. 자다 말고 떨어진 미름을 먹습니다. 미름을 먹는다고 지금? 자다 사과 좀 할게요 두시기한테. 장난을 심하게 해서 사과합니다. Deus chu